조이 들어가. 조이를 위한 수영장이야. <laughs> 들어가려고 한다. 관심 있는데. 응? 조이 들어가 봐. 들어가서 물놀이하고 놀아. 이야, 좋겠다. 조이 수영장 생겨서.
안 가고.
조이 들어가. 들어가 봐. 옳지. 들어가 봐. 소심쟁이. 옳지. 아유, 잘해. <laughs> 고민한다. 조이 고민하는 거야? 조이 들어가 봐. 조이 들어와. 들어와. 조이 들어와. 들어오세요. 조이야, 들어와 봐. 봐봐라. 엄마 여기 물놀이 하는 거 봐봐라. 우와! <laughs> 싫어해. 저기요. 너 때문에 물 받은 거잖아.